네, 수의 크기 비교 수업 두 번째 수업입니다. 네, 이런 100의 자리 숫자까지의 두 개씩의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을 비교할게요. 선생님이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잘 안 보이나요? 자, 제일 오른쪽에 있는 숫자의 자리를 1의 자리 숫자라고 하죠. 그 다음 10의 자리, 그 다음 100의 자리. 그래서 그 다음 만약에 또 다른 숫자가 있다 그러면 여기는 1, 10, 100, 1000의 자리, 그 다음 또 있다 그러면은 만의 자리라고 선생님이 한번 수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따라 했었죠. 1, 10, 100, 1000, 만. 1, 10, 100, 1000, 만. 1, 10, 100, 1000, 만. 그래서 이 숫자를 어떻게 읽냐? 9만 2 천 100 50 8, 1. 근데 1은 안 읽은다고 했죠? 1은 안 읽어요. 그래서 그냥 8 하고 끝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151, 아니 8 이 숫자와 232 이 숫자 두 가지를 비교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난번에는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하려 했는데 이번에는 제일 앞에 있는 숫자가 이 100의 자리 숫자죠. 자, 이 100의 자리 숫자예요. 하나는 2고 하나는 1이죠. 자, 100의 자리 숫자를 먼저 비교하세요. 제일 앞에 있잖아요. 그러면 1보다 2가 더 크죠? 그럼 무조건 2가 더 크니까 부등호 표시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다른 이걸로. 자, 이쪽이 더 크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100의 자리 숫자 제일 앞에 자리 수를 비교합니다. 8과 9만 비교하는 거죠. 8과 9를 비교하면 9가 더 크죠? 그러면 뭐 보나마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를 볼까요? 자, 100의 자리 숫자 비교하라 했으니까 선생님이 100의 자리 숫자만 딱 봤는데 100의 자리 숫자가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 100의 자리 숫자가 5로 똑같잖아요. 아, 똑같네. 그럼 그 다음 10의 자리 숫자를 비교합니다. 그랬더니 10의 자리 숫자도 6과 6으로 똑같죠? 어머나 이거 어떡해? 그러면 그 다음으로 가야죠. 그 다음 1의 자리 숫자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는 5고 하나는 9죠? 그럼 5와 9 중에서 무엇이 더 크냐? 9가 더 큽니다. 그래서 9가 더 크다, 569가 더 크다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9가 아니고 9가 아니라 5다. 5가 없네.
만약에 9가 아니고 5다. 그러면 100의 자리 숫자 똑같고 10의 자리 숫자 6 똑같고 1의 자리 숫자도 똑같죠? 그럴 때는 이것은 어느 쪽이 크지 않고 서로 똑같기 때문에 서로 같다는 등호 표시를 해줍니다. 네, 여러분 어렵지 않죠? 쉬운 문제였습니다. 더 해볼까요? 더 해봐야 되겠네. 이거 너무 쉬우니까. 아까 이게 여기 있었고 여기 있었죠? 자, 이번엔 1000의 자리까지 가볼게요. 너무 쉬워서. 너무 쉬워. 자, 1000의 자리수가 2가 가고요. 여기는 1000의 자리가 1이 간다고 해볼게요. 선생님이 문제를 막 더 내고 있는 거지. 자, 여기는 7이 있고 여기는 9가 있어요. 여기는 1이 있고요. 여기는 8이 있다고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1000의 자리 숫자까지 나왔어요. 2158, 1232, 7871, 9947, 1565, 8569 이렇게 읽을 수 있죠? 자, 선생님이 숫자의 제일 앞 숫자를 비교하라 했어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중에서는 이렇게 다 가리고 첫 번째 숫자만 비교하면 2와 1을 비교하겠죠? 자, 2와 1을 비교하면 당연히 2가 크니까 2가 크니까 악어의 2, 부등호는 이쪽으로 표시돼야 되겠죠. 두 번째 문제에서도 제일 앞 글자만 비교합니다. 제일 앞 숫자가 1000의 자릿수니까요. 7과 9를 비교하면 무엇이 더 크나요? 당연히 9가 더 크죠. 이렇게 쉬울 때가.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도 다 가리고 제일 앞 숫자만 비교하니까 1과 8이니까 당연히 8이 더 크죠. 그래서 8. 8이 더 큽니다. 이렇게 쉬울 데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1569였다. 그러면 보세요. 선생님이 제일 앞 숫자를 비교하라고 했죠? 1000의 자리 숫자가 1과 1로 똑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자릿수로 가야죠. 100의 자리 숫자 비교하니까 5와 5로 똑같아요. 그럼 또 그 다음으로 가야겠네? 10의 자리 숫자 보니까 6과 6이 똑같아. 어쩔 수 없지. 마지막 1의 자리 숫자로 가보자. 5와 9가 있어요. 5와 9 중에서는 9가 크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1569 숫자가 큰 것입니다. 알겠지요? 아유, 쉽고도 재미있는 수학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 하러 가보겠습니다.
우리 1학년 귀엽고 씩씩하고 장난꾸러기 친구들 안녕.